할로윈 엄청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굉장히 좋아해요.
아, 저는 진짜 좋아하죠.
추석 설날보다 할로윈 좋아하세요?
<laughs> 예, 할로윈 좋아하잖아요.
저는 예, 아, 유일하게 이제 지키는 명절이 바로 할로윈입니다.
예.
네.
아, 저희가 예, 모바일 게임이에요. 예, 제이의 나라. 아, 저희가 이제 같이 좋은 나라, 저희가 가고 싶은 나라 제이의 나라, 이 제이의 나라 떠나서요.
아, 좋은 나라죠.
저희가 한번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제이
여러분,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제이의 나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와, 끝장전 시청자분들 모바일 게임 뭔가 새로운 나라를 만나고 싶다. 아, 여기서 이제 같이 이제 끝장전 보고 난 이후에 어떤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볼까 그런 고민일 때 저희 과감하게 추천해주는 게임이 있어요.
예.
제이의 나라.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아, 좀 할 게임이 없다 요즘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 예전에 혹시라도 제이나를 까놨다가 바쁜 일정 때문에 못하고 계신 분들이 돌아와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저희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방송을 만들었.
네. 음. 네. 음. 맞아요. 음. 네. 그렇죠. 저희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넘어가 보시죠. 네. 와, 복귀 유저를 위한 환영 출석부예요.
예. 보시면 요러한 보상들이 이제 열, 십사 회차까지 준비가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게임을 접했다가 떠났던 분들은 지금이다.
우와, 우와, 우와. 이야. 음.
아, 지금 돌아와야 된다.
네.
일단 복귀 유저 이거는 이제 십사 일 이상 접속 안 한 분들이 접속하면 나오는 예, 이벤트인데, 뭐 늦게 좀 접었다 들어온 분들은 사실 성장이 밀려있잖아요.
음. 네. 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성장을 따라잡기 위한 필수적인 아이템들이 이렇게 준비가 된 거라서 예, 십사 일 이상 접속 안 하신 분들은 지금이다.
그래서 보상. 오. 강화석도 필요하고. 네.
저도 복귀해도 될 정도입니까?
예, 아 당연하죠. 보시면 여기서 보러 아까 전 뭐 강화석 뭐 이런 거 맞출 때도 굉장히 편하고 퀘스트 돌릴 때 하나 끝나면 다른 거 바로 잡아주고 해야 돼.
예.
지금은 그냥 쭉 이어지던데요?
예. 그러니까 좀 피폐한 삶을 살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임성춘 해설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동화 속으로 들어와서 하루를 좀
음.
음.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제가 보기에
네.
음.
좀 필요합니다.
하드하게 하잖아요, 게임을.
네.
하드하게 해도 돼요.
어, 돼요?
어.
예, 되고 지금 이제 이거 보시죠.
어. 이건 뭐예요?
백 일 기념 출석부가
오.
어?
아직 사십구 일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보상이 진짜 진짜 좋거든요.
우와. 이거 다 주는 거예요?
예, 이제 배경템, 배경 이마젠 이런 걸 다 주기 때문에 지금 이거 사십구 일 지나면 진짜 복귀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어. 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해야 되겠네요.
지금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복귀 이벤트 자체도 일단 이십팔 일간 이벤트가 유지가 되는 거라 이십일 일 남았다고 뜨죠.
예. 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삼 주 안에 복귀를 해야 돼요. 예, 킹덤 출석하고 이런 거 금방금방 하는 거니까 요리 재료, 뭐 테트로 퍼즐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장신구 필요한데 장신구 주죠.
네. 어. 음.
그리고 뭐 헤드헌팅 증서 이런 거 다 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복귀하시면 충분히 지금이다.
네. 어.
어, 지금 이제 금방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네. 복귀 유저들을 위해서 좀 필요한 게 가장 무엇보다도 또 이 일반 유저분에서는 템이잖아요.
예,
예, 뭐 강화석에다가 기본적으로 쫙 깔아주고 막 거기다가 내가 좀 따라잡을 수 있게 하는 것들이 어떤 거요?
템이죠. 예. 예. 근데 더 대박은 뭐냐면 할로윈 이벤트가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우와.
오, 할로윈.
추가적으로 지금 이제 원래 뭐 할로윈, 명절, 새해 이럴 때 꼭 이제 이벤트를 많이 하잖아요.
어, 음악이 좋아요. 어, 우와.
예, 축제잖아요.
아 진짜 롯데월드.
할로윈이거든요.
근데 할로윈이 어 이게 저희가 지금 다 사십 대거든요.
예.
아, 예.
근데 이런 느낌 가지고 하는 게 아,
아, 사십,
예.
오, 예, 할로윈이에요.
사십 대는 할로윈이죠. 예.
저 진짜 저 빨간 머리 어 너무 잘 어울리고.
예. 예. 제가 알기로 할로윈 엄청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굉장히 좋아요.
아, 저는 진짜 좋아하죠.
<laughs> 예, 할로윈
추석 설날보다 할로윈 좋아하세요?
저는
좋아하잖아요.
예.
예, 아, 유일하게 이제 지키는 명절이 바로 할로윈입니다.
예.
네,
예.
예.
할로윈. 그래서 이렇게 돌릴 수 있고.
그리고 또 이제 할로윈에 맞춰서 코스튬도 이제 새로 나왔기 때문에 좀 아기자기하고 제이의 나라만의 일러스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시즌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더 여러 가지가 좀 많이 남았고 거기다가 최근 구월 삼십일 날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었잖아요.
예. 예. 요건 이제 제 계정으로 바꾼 다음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네.
이건
친구들.
히로가 어떤 거 키우나 한번 보자.
아, 저는 위치죠.
야, 어, 네, 위치예요.
아.
아이 정인호, 예, 왜 위치예요?
예. 왜, 왜냐면 이게 지금 이제 제가 처음에 했을 때 원래는 디트로 시작을 했다가 요거 시작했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딱 해보니까 얘가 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위치로 갖고 캐릭터 밸런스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아마 밸런스가 좀 맞는 플레이가 될 거고, 일단 원래 부캐도 다 키워야 돼.
오, 네. 오,
제가 바쁜 일정이기 때문에 일단 위치만 집중적으로.
네. 와우, 귀여워.
아.
엠씨 정 이름 대놓고 하네.
아, 좀 가죠.
야, 기가 막히네요.
요즘은요 공방 진행할 때 엠씨가 게임 안 하면 욕부터 해요.
어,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보세요. 탈 것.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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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이거? 예, 저 여러분 지금입니다. 이게 제이의 나라예요. 자, 이제 실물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어, 음, 음,
이제 앞서서 박상현 캐스터가 얘기한 것처럼 구월 삼십일일 날 정말 유저들을 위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모든 게임에 사실 다 있는 것처럼 그 뽑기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뽑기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여기서 대박은 뭐냐면 깜짝 놀랄 겁니다.
네, 어떤 어떤?
나 이런 게임 처음 봤어요. 보시면 저기 임성춘 씨 좀 빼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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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예, 임성춘 씨.
아, 좀, 좀 잠깐 나 보세요.
네, <laughs> 네, 고개 내밀면 되겠네요. 예.
이게 이제 사성이 여러분들이 정말 써야 되는 이거 사성 배경이고, 소환까지 뭐 구십 점 오 점 남음 또는 백구십 점 오 점 남음, 이게 뭐냐면 내가 이 쿠폰을 해서 뽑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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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를 들어서 일 회 쿠폰을 뽑아요.
어, 어,
뽑으면 내가 긁은 것만큼 마일리지가 적립이 돼요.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사실 많은 분들이 이거 확률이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일반 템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 네,
근데 이걸 업데이트가 이게 대박인 게 봐봐요. 이게 하나 뽑았어. 그러면 이게 늘어.
어, 우와,
구십 점에서 구십 점 줄었죠.
음.
우와, 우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payback을 해주는 거예요.
와,
어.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 뽑으면 사성 확정 또는 희귀 사성까지 요 마일리지만 채우면 이 템을 무조건 최고의 템을, 그러니까 하-, 완전히 하이엔드 템을 그냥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오, 아 그냥 주는 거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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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걸 사실 업데이트했고 깜짝 놀란 거, 과거에, 과거에 지른 거 있어.
야, 이거 기가 막히네.
예를 들어서 내가 예전에 좀 썼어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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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임성춘 애들이 오픈하자마자 뭐 좀 썼어. 근데 과거에 썼던 것도 마일리지가 적립이 돼요.
네.
예.
와, 과거까지.
예.
과거에 예 했었던 것도 소급 적용을 지금은 아 해 준다는
네, 네, 앉으셔도 돼요, 앉으셔도. 예.
그렇죠.
우와, 우와,
얘기잖아요.
예.
우와.
예, 엄청 혜자네요.
네,
근데 여러분들 저러잖아요. 아, 그러면 뭐 과금하라는 거냐, 요런 오해할 수 있지만 과금으로 한 것도 마일리지가 적립이 되지만 저희가 뭐 공식 방송을 진행하거나 주기적인 이벤트, 아까 저 룰렛 보셨죠?
네. 아유, 음, 음, 어, 네,
그러니까 할로윈 룰렛 이런 거 보면은 여기도 다 뽑기권을 줘요.
음,
그 뽑기권으로 긁은 것도 마일리지가 적립이 돼요.
어, 그것도요.
그러니까 무과금으로 게임을 많이 해서 이기 횟수를 늘리면 나도
음.
네,
최고템을 받을 수 있다는 업데이트가 이번에 된 거죠.
음, 네, 이마진, 우와, 어, 예,
여기 배경 때깔 있는 거 있죠?
어.
요런 애들이 배경, 희귀 요런 애들, 요런
어, 오,
네.
애들, 요런 애들이 다 그 희귀인데 요런 애들 있죠.
오,
요런 애들 희귀, 요런 애들 희귀예요.
오, 오, 귀여워, 귀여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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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용암사자, 아,
요런 애들, 예, 요런 애들, 예, 요런 것들이 이제 받아볼 수 있다. 많은 분들이 예전에 제이나라만 기억하고 있는데 정말로 그 제이나라가 중간중에 편의성에 대한 어떤 업데이트를 좀 많이 했다.
음,
그리고 기존에 지금까지 사용한 모든 무료 소환권도 소급 적용해서 마일리지 지급이 된다.
네, 어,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사성 장비와 사성 이마젠, 배경템, 배경 이마젠 소환이 수월해졌다.
이마젠까지, 어, 그러면 진짜 그 예전에 그 소환권 진짜 많이 쓰셨던 분들은 지금 빨리 복귀하셔가지고 제이나라 하다가 이제 잠깐 이제 손을 놓으신 분들은 다시 돌아오면은 여기서 금방금방 쫓아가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내가 예전에 제이나라를 했다가 뭐 예를 들어서 바쁜 일정 때문에 제이나라를 잠시 접었는데 내가 지금 복귀해봤자 그 벌어진 격차를 따라잡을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고민만 하고 안 하시는 분들에게 일단 정보를 드리는 거고, 아직까지 안 하신 분들도 이런 업데이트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작해도 충분히 따라잡을 수가 있고, 또 신섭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 가면 또 이제 충분히 또 재밌게 즐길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네. 어. 네. 음. 음. 아. 와, 여기서도 무과금 이 주째고 있다고 좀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고 정말 무과금으로 즐기시는 분들 좀 많이 계시고 한데
네.
아, 예, 예.
예, 각각의 그 재미를 찾아가지고 좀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제이나라를 하면서 좀 이제 스트레스를 받았던 게 이제 그 무분별한 피케이라고 그래가지고 소위 소위 말해 막피
음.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런 것들이 또 이제 페널티가 강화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피케이 반격이 약간 좀 반, 판정이 애매한 했던 것들도 일단 이제 플레이어 우선 버튼이 추가되면서 복수화 기능이 또 추가가 됐고, 피케이에 따른 이제 선악 성향이 이제 적용이 돼가지고 일단 남들 그냥 무자별하게 피케이를 했다가는 이제 많은 페널티가 부여가 됩니다.
네. 음. 음. 네. 어? 아. 네. 그 보면서 좀 잘할 수 있어 괜히 내가 가져가지고 가다가 막 하다가 끔사당하고 이런 것도 좀 없겠네요.
네, 그렇죠. 이게 뭐 지명수배 기능도 추가가 됐고, 그리고 이제 월드 이동 페널티와 일명 때리고 뛰는 이제 뗄튀 이런 것들이 다 방지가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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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침식된 필드 여기도 보스들이 추가됐고 거기다가 그 예전 그 사냥 방식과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 이런 거예요.
네.
서버에서 임성춘이 짱이야.
예.
그러면 임성춘에게 이제 그 필드 보스 잡기 전에 귓말을 해야 돼요.
음.
성춘이 형 파티 한 번만 맺어주세요.
음. 음.
이게 원래 기본이었고,
내가 짱이니까.
맞아요. 그 자리 하나에.
예, 왜냐면 우리 넷이 만약에 잡으면 총 이제 그 기여도 일 등, 그
아.
어.
음.
보스에게 가한 데미지를 가장 많이 준 파티가 일 등 보상을 받으니까 임성춘만 데리고 가면 우리도 일 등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늘어, 늘어났던 거예요.
맞아요. 음. 맞아. 어.
음.
이제 그런 환경이 이제 됐었는데 이제 그 그런 겁니다.
음?
일 등 파티면 예를 들어서 우리 둘이 일, 이 등이면 그 다음 이 등 파티가 원래 삼 위 보상을 받았어요.
어? 어, 어. 어. 사
근데 이제 그게 개선이 돼서 일 위, 삼 위 파티면 이제 큰 보상이 이제 주어지게 되는 거고,
어.
음.
그리고 이제 개선 후에는 이겁니다. 이 위 파티부터 십오 위 파티까지가 일, 이, 삼 등 아니면 사실 그냥 애매한 템을 좀 받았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이 위 파티부터 십오 위까지도 보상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음. 음. 음 네.
예. 그리고 아까 잠깐 나왔던 침식된 필드 보스가 이제 등장을 했는데, 그건 이제 기존 필드 보스보다 강하고 상향된 보상을 받게 돼요.
음. 음.
왜냐면 우리는 이제 계속 세지는데 필드 보스는 그대로 존재하는 거라 필드 보스가 소위 말해 순삭이 되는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네. 오.
음.
많은 보스를 잡기가 이제 힘들어졌었거든요.
음.
그걸 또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침식된 필드 보스가 이제 등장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사냥터 개편은 좀 말로 설명을 드리면 모험 기록에 이걸 다 잡아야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저도 이건 많이 한 건 아니에요.
내려주세요.
저도 귀찮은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내려보면 만약에 얘를 또 잡는다.
아. 예. 어.
그럼 가볼게요.
어, 바로 이동.
예. 도감을 먹어야 되는데 사냥터는 좁고 채널은 한정적이고 도감을 하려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자리 찾다가 또 이제 겹싸면 욕해요.
맞아요. 음. 맞아, 맞아.
음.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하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것들은 카오스 필드와 필드, 기본 필드 둘 다 몬스터를 좀 재배치를 했고, 보상 드랍 밸런싱을 또 해가지고 핵심 아이템이 이런 그 몹들에서 더 많이 떨어지게끔 그렇게 패치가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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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네, 그래서 이 드랍이 되고 하니까 이제는 뭐 겹사 문제 여기다가 위치 선정 문제로 싸울 일이 좀 줄었네.
예, 그렇죠.
네.
이거 왔잖아.
이거 너무 잘 됐네.
근데 내가 있어.
어.
근데 예전에는 여기만 있었는데 보면 얘, 이 그룹이 여기도 있다는 거예요.
어.
보세요.
어?
보시면 음. 여기도 같은 무리, 또 여기도 같은 무리, 저 앞에도 같은 무리, 저 앞도 같은 무리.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아 이것 때문에 자리 때문에 싸우는 걸 막기 위해서 몬스터를 좀 핵심적인 걸 재배치.
어. 어. 어.
이제 지금 이것만 말씀드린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좀 겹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 이런 식으로 좀 이제 바뀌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보시면
네. 어. 네. 와. 채팅방에서 이건 좋아짐. 지금 두 자리 먹으면 금방 모은다고.
맞아요. 저분이 저 많이 하신 분이네.
네, 많이 하신 분이네요.
근데 보세요. 이게 사실 지금 초반 마을이야.
영자님이. 음?
초반 마을인데 이게 채널이 세 개나 있어. 채널 이로 넘어가면은 보시면 또 한산해지는 거예요.
어? 네?
요렇게요.
음.
아.
오, 없네 그러면.
요렇게. 이게 채널 삼까지 존재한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감작에 이게 사실 이거 눌러놓고 자면 되거든요.
오오오. 네, 오.
그럼 아침에 일어나면 그 도감 하나가 끝나 있는 거예요. 이, 이런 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안 주기 위해서 예, 업데이트가 됐다.
음. 피로도가 좀 많이 낮아졌네.
근데 이거는 정말 많은 분들이 극찬했던 업데이트, 업데이트였고, 또 하나 그 업데이트, 이거는 제가 좀 이제 감동받은 것 중에 하나예요.
어. 아, 가방, 가방, 가방. 어.
가방인데 이게 사실 이게 보시면 다 이게 낱개로 표현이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엄청 가방을 많이 차지해요.
어. 음. 그렇죠.
근데 보시면 이 스택되는 숫자 있죠.
어.
요런 것들도 엄청 많이 늘었어요. 과거보다. 이게 삼만 개씩.
어.
이게 스택이 좀 많이 늘었고, 이게 제 그 다음에 진짜 여러분들이 좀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뭐 음식 재료도 마찬가지고,
어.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여러분들도 이제 그 코스튬 염색하는 분들 되게 좋아하는 분들 많잖아요.
예, 예.
네.
근데 그런 염색약 이런 도감 이런 것들이 스택도 많아졌고 하나로 모아져요.
오.
음.
그러니까 이제 그 같은 종류의 아이템이 합치기 기능을 통해 가지고 원래 보시면은 보세요. 가방 늘려. 이거 다 이겁니다.
네. 아.
이게 다 돈이야.
아.
네.
음.
<laughs>
근데 보통 게임들은 이 가방을 늘리기 위해서 이걸로 돈을 번다고요.
그죠. 음. 음.
그러게요. 창고 늘리는 거.
예, 그렇죠. 이게 기본이야.
네.
모든 게임의 엠엠오알피지에 다 기본입니다.
음. 그렇죠. 모든 기본이 기본이죠. 예. 가방이, 가방이.
그리고 이거를 또 이제 확장팩, 뭐 패키지 이렇게 해서 원래 장사를 해야 되는데 이 제이나라는 이걸 패치를 해줬어요.
예. 맞아요. 예. 어.
어.
가장 좋은 건 이제 염색약 부분인데, 염색약도 이제 많은 분들이 예, 진짜 편리하게끔 바뀌었습니다.
약이.
이것도 아마 많이 궁금할 거예요.
음.
지금 어느 분들이 많이 준다고 이제 인정하시죠?
어. 지금 많이 주 지금 복귀하면 혜택 줬나요? 예, 많이 주긴 해요. 아우, 효영님도 구독 감사드리고요.
네, 염색약을 보시면 이걸 설명해 드려야 되는데 이게 다 모아졌다고.
예.
이게 지금 이게 진짜 이 가방이 예, 분리됐잖아.
어, 네 개 뭐 아홉 개, 개 이게 하나씩 예, 예.
여기 오백 개가 생겼잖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럼 야, 이거는 난리 나죠.
이 사십구 개가 여기를 왔다 쳐봐. 그럼 나도 터지지.
아, 난리 나죠. 이거 또 이거 가방 늘려야 되는데 이거는
이걸 분리했다는 거예요.
창고
어떻게?
뽑기 할 때 보시면 뭐 뽑기로 일단 뭐 쉽게 표현을 드릴게요. 이게 이해가 쉬울 것 같으니까.
어.
소위 말해서 컷신.
보시면 컷신
아.
어.
이거 아니
아.
아. 진짜 귀찮죠, 이런 거는.
나는 바로야
이거 작지만 이렇게 큰 거예요.
아, 바로 나야죠. 그죠?
바로야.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음.
오오오오.
어. 이게 굉장히 사소해 보이지만 반드시 필요한 예.
봐봐.
네, 여기서 도도냥 뜨면 인정이라고.
엄청 세심한 패치인 것 같네요.
<laughs>
아 그래서 이게 이거는 사실 이것도 좀 꼼꼼한 건데 이건 보면은 업데이트 노트에도 크게 얘기를 안 했던 거예요.
음. 음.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오늘 퀘스트를 해가지고 원래 안 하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 몬스터를 뭐 오십 개, 백 개 잡아라 이런 게 보통 다 있잖아.
음. 음. 음.
이렇게 만약에 갖다 쳐요.
음.
근데 아까 말했죠.
<laughs> 네.
겹사를 유저분들의 어떤 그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겹사가 좀 이제 금지가 되어 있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일로 갔어.
네. 네.
누가 잡고 있잖아. 근데 내가 여기서 퀘스트를 누르면 자동으로 사냥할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여기서 공개 채팅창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어.
야, 정인호 쟤는 공방 진행한다는 애가 어.
어. 어.
야 겹사하고 있네.
어.
그, 그래서 제가 킹덤에 속했을 때 단톡방에 불이 난 적이 있어요.
어. 아.
노매너 플레이 그만하세요. 음.
네.
정인호님 지금 뭐하지? 월드창이 난리가 난 거야.
어이구, 어이구.
음.
어.
근데 이번에 업데이트에 어떻게 생겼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퀘스트를 눌러서 오면 여 머리 위에 퀘스트 진행 중이 떠요.
이야. 어. 어. 어.
그러면 아 얘는 나랑 겹사라는 게 아니라 퀘스트만 하고 빠지는 거구나를 알게끔.
어어어어. 퀘스트 하는 거구나. 아이 그럼 한 번 하고 가세요. 한 번 하고 가세요.
아.
그 어, 신호등이구나, 신호등.
아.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오해를 좀 방지하고자
음.
어, 이거 아이디어 좋네.
사실 이런 거는 진짜 되게 아이디어도 좋지만 정말 돈 안 되는 업데이트.
어. 네, 그건 너무 잘했죠.
<laughs> 예, 그런 건 이제 예, 맞아요.
그래 뭐 가장 중요한 게 유저 중심이다 보니까 유저들이 좋아하는 걸로.
그러니까 유저분들이 스트레스 안 받고 괜히 오해를 그 불러내서 분란이 나는 것을 막고자가 있었습니다.
음. 네. 와. 건강만 하세요님이 우리 지금 팬클럽 회원인데 초반 무과금으로 탑 백 랭킹 들었는데 지쳐서 저는 다시 지금 다운로드 중이래요.
그러니까 저런 분들 때문에
어.
와, 맞아요,
우리가 존재하는 겁니다.
네.
맞아요.
음.
예, 진짜.
어.
업데이트가 되게 세심하게 잘 돼 있네요.
음, 예, 커뮤니티에다 올리면 예, 또 계속해서 좋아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를 저희가 보완하고 그 업체 그 또 이제 그 개발팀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사실 공식 방송을 진행을 하는 거라서 저런 것들 다 여러분들이 내준 거예요.
음, 음, 맞아요. 소통이 제일 중요하죠.
겹사 방지해 주세요. 막피 막아주세요.
음, 음,
가방이 모자라요. 그런 게 다 공식 방송에서 채팅창으로 올라왔던 내용들인데 그거를
오, 와,
진짜 해줬다고.
허투루 새기지 않고
오,
음.
그걸 다 summary 해가지고 그거를 업데이트에 반영을 했어요.
네,
제가 보기에 각이 잡혔어요.
음,
어떤 각?
복귀 각이.
복귀각이, 아, 이
아, <laughs> 예.
예.
복각이 피씨 게임 퀄이라고, 그리고 그래픽 미쳤다고,
네. 아, 그러네요.
네.
오늘 처음 보신 분들도 잘 만들었다고.
아, 이거 되게 어, 조금 전에 보셨어요?
어, 어,
잠깐 보시면은 중심 잡으려고
어, 어,
아, 이거 봐.
가만히 있으면은
어, 와, 와,
아, 그러네.
야, 진짜 디테일.
예.
디테일 봐, 진짜.
예, 자전거니까 <laughs> 중심 잡으려고 왔다 갔다
아니
야, 네, 진짜
하는 거 보세요.
개발자가 저런 부분까지 신경
이런 거.
야, 이건
썼잖아.
예.
이건 대단하네요.
예.
음, 넘어지면 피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 주신 분도 계신데요. 안 넘어져요, 안 넘어져요.
넘어지게끔은 넘어지게끔은 안,
예. 음.
네.
위처거든요.
안 만들었겠죠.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좀 재밌는 거는 예를 들어서 뭐 미접속이 기신 분들 있잖아요.
음? 음.
네.
장기 수면에 빠졌던 분들.
어.
그분들은 보상량이 더 많아요.
더 많아요?
음. <laughs>
오.
예, 그러니까 너 그때 접었어?
오.
이래도 안 들어와?
오.
이런 느낌으로 더 줘요.
아.
음.
네.
임성춘 씨 기회입니다.
아, 그러니까 초기에 예, 딱 해보시고 좀 스타일이 안
<laughs> 예,
어.
맞으셨던 분들.
맞아요.
어. 많이 있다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할지 말지 고민돼도 일단 들어가서 이건 받아야 돼요.
예. 아유, 샤인 토마토님 이거 접었다고 지금 다시 펴세요.
예, 지금이에요.
네, 접은 거 펴야죠 지금요.
지금 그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우선은 템부터 받고 나서 좀 해보시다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큐 앤 에이 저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큐 앤 에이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희가 답을 좀 해드릴게요.
네.
네.
질문 들어왔네요.
네, 어, 어, 사냥 직업 추천 좀 해달라고 질문 들어왔습니다.
아 일단은 저는 이제 위치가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중요한 건 그런 피드백도 되게 많았어요.
음, 위치.
캐릭터 간에 뭐 사냥이 좋을 때가 있고 피브이피가 좋은 어떤 캐릭터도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내가 하는 게 좀 약해 보이잖아요.
음. 어.
근데 그런 피드백을 그 밸런싱 테스트를 지금 엄청 많이 하고 있고 지금 그에 따른 업데이트가 준비 중에 있으니까 사실 그냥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쁜 거 하시는 게 괜히 또 조금 세다고 했다가 정함 들면
어. 어. 네. 그렇죠. 뭔가
아, 이쁜 게
예,
아, 맞아 맞아요.
최고야.
이쁜 게 최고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기서 보시고 캐릭터 보신 다음에 어우 정말 이 캐릭터 나랑 진짜 잘 맞는다.
예.
그럼 거기서 선택을 좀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분이 좀 게임 많이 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어, 디트가 이번에 새로운 코스튬이 하나 나오는데 그게 역작 거의 역대급 작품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디트, 디트 유저분들이 지금 환호성을 치고 있거든요.
네. 음. 음. 어, 역대급이에요? 그게 늑대예요? 음. 이미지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예요. 이게 지금 역작이야.
아, 오, 좀 약간 좀 신사 같은 그런 기분이
와.
예.
어, 이게 역작이구나.
드는데.
예.
이거 할로윈 코스프레인가요?
맞아요.
예. 늑대 인간으로
오.
예.
디스트로이어.
예. 왜냐면 이제 디트 얼굴을 가렸다는 데 의미가 있는 거죠.
오.
예.
아.
<laughs> 예.
그래, 얼굴 가리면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 약간 늑대 약간 예, 예.
예.
아,
늑대 요런 거.
굉장히 포스가 넘치네요.
완전히 다 약간 다른 캐릭터 같은 이런 느낌이에요.
네.
되게 날렵하고 좀 젠틀한 이런 느낌의 아, 늑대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인간이고, 요거는 이제 위치 같은 경우는 마녀 배달부 같은 이런
음.
예.
음.
느낌이네요.
음. 초기에 접으신 분들 피씨 버전에서 신세계를 느낄 수 있다고 애기 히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음, 저건 맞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좀 마지막으로 여기서 복귀 이벤트 저희가 화면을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우, 그것도 준비했어요?
네, 여기서 화면을 통해서요.
예.
바로 이 화면입니다. 네, 가장 정확한 화면이잖아요.
네. 보시면은 십오일, 이십구일보다 육십 일 이상 미접속의 보상이 많죠.
네. 오, 골드 차이도 나고.
왜냐면 이거는 꼭 돌아오게 만들겠다 이런 느낌보다도 육십 일 이상 미접속이면 더 성장이 안 됐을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더 많은 보상을 약간 이제 밸런스를 빨리 좀 따라잡으시라고 이제 해놓은 것 같고요.
오. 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들이 있고요.
뭐 이렇게 많아요, 종류가.
많이 줘요. 삼십만 골드부터 스위프트 드링크 세 개, 헌팅 증서, 교보재, 연마제, 젤리보틀, 별의 기운, 방울, 반짝이는 마음, 이게 다 그 성장하는 데 들어가는 것들인데 다 드리는 거고, 저게 대박이에요.
어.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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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성 장비 선택 상자.
이것 때문에 제가 복귀를 하라는 거예요.
야, 이걸 주네.
칠 일, 십사 일이 제일 중요하네요.
그리고 이마젠 사성이랑
근데 보시면 랜덤 상자가 아니라 선택 상자.
아, 선, 아, 선택.
아.
내가 진짜 필요한 거.
어.
아, 아,
예, 임성춘 씨 지금이에요.
어, 지금 아.
이게 진짜 좋은 거네.
예, 선택.
이게 직업이 많으니까 내 거 아닌 게 예, 선택되면 화났었는데
어, 이거 선택할 수 있고. 예.
예.
네.
고를 수가 있다고요.
야, 여기도 나오면은 추가로 이제 복귀 페스타 이벤트로 해서 이런 미션도 일 단계부터 해서 쭉 이어지는데, 오, 중계진 보고 복귀 가봅니다.
예, 이것 때문에 오라는 거예요.
오, 선택이네.
예.
선택 상자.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요.
예. 오 단계, 육 단계 최종 보상.
어. 오, 소환꾸러미.
예. 보세요. 소환 꾸러미가 뭐냐? 장비, 이마젠, 코스튬 소환 쿠폰을 선택 열 개가 아니라 모든 다 열 번씩, 열 개씩 제공을 합니다.
음. 음. 와.
아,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초반에 어, 나도 뭐 좀 뽑아서 좀 이제 장비 좀 수월하게 진행하고 싶은데 이런 것들을 좀 이제 만들어 드린 겁니다.
어. 그냥 예, 그냥 이렇게 좀 이 이벤트 선물로만 무료로 좀 즐기면서 정들 수 있는 그런 예, 복귀 이벤트네요.
네. 일단 믿고 복귀는 하셔라.
어.
예, 이 말씀 드리는 거죠.
딱 그래서 이벤트랑 더불어서 이 소환권 그 마일리지 payback. 그래서 이제 점수를 좀 쌓아가면서 이제 확정적으로 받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변화가 좀 있었고, 오, 자 이렇게 저희가 오늘 즐거운 시간 좀 보내봤거든요.
네.
예, 임성춘 해설위원도 보면서 좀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좀 어떤 생각 들었어요?
음. 예. 저 최우선은 저는 무과금도 할 만하다는 거.
음?
음.
저도 예전에 이 좀 모바일 게임 여러 많이는 안 해봤고 여러 개 해봤는데 저 진짜 구두쇠처럼 살았었거든요.
음.
근데
어.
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건 과금을 안 하면 진행을 할 수가 없었던 게임들이 있단
맞아요,
아, 그렇죠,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 또 이렇게 또 얘기를 듣다 보니까 신뢰가 가네요.
예,
네.
예, 유저 간의 어, 유저, 유저들의 그런 피드백도
왜냐면
그렇지. 음.
실제로도 다 이 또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음. 한번 이렇게 여러분 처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오랜만에 돌아오신 분들을 찍먹 한번 해보고 예, 그래서 좀 재밌으면 쭉 즐기시면 되는 거고요.
음. 네.
거기다 게임 구경자님도 복귀각이긴 하다고요.
아,
음.
네.
복귀각이죠. 뭐 예, 이렇게 출석률 아, 출석에 따라서 좋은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예, 물론이거니와
음. 음.
네.
그 아이템을 활용하기 위해서 사냥하는 것도 아, 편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네.
음.
정말 복귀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희가 전체적으로 다 훑어봤죠.
네. 아, 이건 뭐 예.
놓치는 거 없이 복귀 이벤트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완벽하게 저희가 분석을 했잖아요.
예. 예, 이건 뭐 정말 알찬 방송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네, 굉장히 좀 알차고 꽉 찬 방송.
예.
예, 저희 제이의 나라 예, 복귀 예, 이벤트 방송. 여러분 여러 가지 게임 좀 고민하신 분들은요. 어, 꼭 하던 서버로 복귀하는 건 아니죠.
왜냐면 본인 계정으로 복귀하는 거니까 하던 서버로 일단 가겠죠.
어. 네, 그렇죠.
예.
<laughs> 가서 새로 만들어야 되니까 다른 데는.
예. 예. 음.
네, 감사드리고 여섯 개 감사드리고 자, 이렇게 그럼 저희는요 오늘 준비된 제이의 나라 방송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제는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지만 저희 정인호 엠씨 정인호를 만나기 위해서는 안드로메다로 가시면 되잖아요.
음. 예. 아니, 안드로메다로 올 필요도 없어요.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그 게임을 깔면 아마도 이제 저희가 늦어도 이 주에 한 번씩 공식 방송에서 또 쿠폰을 드리고 일단 게임을 접속하면 전광판에 제가 떠요.
음. 아, 공식 방송. 어. 아, 떠요, 떠. 아.
예, 그러면 이제 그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 팝업창이 뜨기 때문에 그 일자 그 시간에 오셔서 오시면은 저희가 또 소통하고 예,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떠요, 떠요. 우와, 우와, 우와. 어. 이야. 네. 그렇죠. 쿠폰 아저씨, 쿠저씨. 네. 알겠습니다. 더 좋은 거 좀 많이 주시고 그럼 저희도 저희 유저분들이랑 저희 채팅방에 있는 유저분들이랑 함께 좀 즐길 테니까 반갑게 맞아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힘이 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이만 저희 물러갈까요?
네, 아, 여러분 정말 뿌듯하네요.
네. 여러분 좀 감사드리고요.
예.
이렇게 그래도 이 늦은 시간까지 에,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때문에 중계진 때문에 깐다는 분도 계셔가지고 저희가 오늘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방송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운로드 하세요.